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, notte e giorno d'intorno girando.
근데 뭐 내가 이걸 뺄 순 없죠. 뺄 게 없으니까. 파워프로브 많이 써요 요즘에. 약보 잘 안 써요. 감액. 방전. 30%? 오! 25%. 약보네. 파워프로브 많이 써요 요즘에. 약보 잘 안 써요. 오! 바로 뺍시다. 맞아주고. 오호! 이거 왜 이래? 게임이 이러면 안 되는데. 폴리곤2. 다이맥스하고 두 턴 동안 저려 있었죠? 뭐야. 게임 미쳤네. 한 번 더? 야, 한 번 더 하면은 양심 없지, 너. 양심 있게 해라.
당신 인간이야? 인간이 어떻게 뻔뻔할 수가 있어?
상대방이 다맥이 있었는데 다맥이 없어요. 다맥이 있었는데요. 다맥이 사라졌어요. 아, 저 친구 진짜 불쌍하다. 꼭이랑 부르르에게 치은거리기를 줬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. 아니, 부르르를 쌍두용으로 쓰는 게 말이 되냐고. 쌍두용으로 쓰는데 한쪽에서 아무런 딜을 안 줬어. 10만 볼트. 예, 마비만 안 걸리면 돼요.